먹방 보여줘, 먹방. 안 먹어 이제?
아이.
아야? 하성이 기저귀 입자. 아!
피, 아야.
아야, 맞아. 아, 아야!
아야.
이 많은 딸기 다 먹을 거야?
응.
혼자서?
응.
와, 장난 아니네. 하성이 발 엄청 크다. 곧 있으면 엄마 발 따라잡겠네.
대타.
왜 뱉었어?
거기.
고기 있었어?
어.
고기처럼 질겼어?
딸기.
음,
대타.
음,
아, 아, 아.
응.
도.
먹어, 하성이. 어.
하성이 배부르구나? 누룽지를 두 그릇이나 먹었으니 배부를만 하지. 엄마가 먹을게.
아야!
아니, 좀 이따 같이 먹자. 지금 배부르잖아, 하성이. 배가 무슨 남산만 해.
이야. 아야.
곰돌이 푸도 아니고. 기차 또 쭉 세워봐.
하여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잘하는데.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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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두두.
칙칙폭폭 땡.
땡.
<laughs>
피퍼퍼퍼 땡.
땡.
땡동. 땡. 어. 뿌뿌.
뽀뽀해줬어?
아.
어떻게 썼어? 다시 써봐.
하삼. 하나.
선생님 지금 졸려.
뚫어줄게.
되게 잘 도네. 빙글빙글 도는 거야? 아, 좀 어지럽지.
뱅글 뱅글.
뱅글뱅글 돌았어.
지하 1층입니다.
가자, 이리 와.
문이
오, 앞장서는 거야. 가자. 어이구, 어이구. 가서 아빠 찾아봐.
아빠.
우리 맛있는 초밥 먹으러 가자.
참새 신기하게 생겼다. 날아갔어. 이야, 참 잘 타네. 재율아, 지금 하성이 데리러 가고 있지?
하성이 어딨지?
어, 있어요.
어, 저기 가면 있지, 하성이. 자, 이모 이름 뭐야?
뭐 가지지.
아니, 이모 이름.
엄마 찾아주세요. 네. 엄마 찾아요. 엄마.
엄마 어딨냐고? 꼭꼭 숨어라 해볼까?
응.
그래. 하성이도 꼭꼭 숨어라 할 거야?
응.
그래. 누가 숨을래? 재율이가 숨을 거야? 하성이도 숨을 거야?
응.
오케이. 엄마 찾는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있다.
하성이 찾으러 간다. 재율이도 찾으러 간다. 재율이도 찾으러 간다.
엄마.
까꿍.
엄마 찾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냉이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우!
소원 빌었어?
딸기야!
우! 박수.
하성 박수.
딸기 줄게 이제.
재율이도 박수.
순나. 순나.
아, 풍선 떴어?
고기.
어, 진짜 풍선 떴네.
나나나.
아,
빠삐.
같이 보자고?
어.
아. 우와, 진짜 풍선 떴네.
떼떼.
어, 짹짹이도 날아가고.
푸동.
응, 풍선.
삐뽀. 떼떼.
어, 짹짹이다.
떼떼. 떼. 엄마. 누나요. 엄마. 또. 또.
네가 대접할 수 있는데 연예인은
상현이 안 가고 가면 미국 사람들이니까 얘는 이제 한국은 끝났어. 뒤에 엔지니어 가면 에이 하다가 와서 후보하고 그래.
뒤엔는 뭔 뒤엔데 갑자기 어떤데? 그래.
한 3년만
단지 아까 말했잖아. 두 개야. 걸리는 두 개야.
혼자 가면 되지만 안 돼.
뭐냐? 부분이 좀 말한 거 그거 그 1번, 2번. 어쨌든 네가 국내에서 기반이 있고 관계들이 있는데, 그지? 그게 내 개인적인 관계가 아니라 회사 내에서 아니면 비즈니스 관계에서 내가.
제가 와요.
어, 멋진데? 이야.
다리.